을 발의했죠. 엄희준 검사, 강백신 검사, 박상용 검사, 김영철 검사, 이렇게 네 명의 검사를 경찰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경찰 여러분들이 잘 들으셔야 돼요. 이 네 명의 검사는 어떤 검사들이냐면은 엄희준, 강백신 이 두 명 대장동, 백현동, 성남에프씨 부패 비리를 조사했던 검사들이고요. 박상용 검사는 불법 대북 송금, 그 쌍방울의 조폭 두목 있잖아요. 김성태, 김성태가 북한에 팔백만 달러 불법 송금한 거, 그거 조사한 검사고, 김영철 검사는 민주당의 돈봉투 사건, 그거를 조사했던 검사예요. 이렇게 네 명의 검사를 탄핵시키겠다고 민주당에서 탄핵 소추안을 이제 발의를 했는데, 이 대장동 백현동 사건이 무엇입니까? 제가 이거를 기억을 상기시켜 드릴게요. 이 대장동 백현동 공공임대주택, 서민들 살도록 반값 아파트 공공임대주택을 지으려고 거기 원래 살고 있던 원 주민들한테 평당 백만 원의 그 땅을 수용했단 말입니다. 값싼 아파트를 지으려고. 그래 놓고선 나중에 거기다가 상업용 민간 고급 아파트를 지어가지고 평당 이천만 원, 삼천만 원에 팔아제꼈어요. 그래서 대장동 백현동에서 이자들이 일조 이천억 원의 부당 수익을 챙겨갔는데 그 대부분의 수익을 누가 가져갔냐? 화천대유 천화동인 기억나시죠? 이 화천대유 천화동인의 대표가 누굽니까? 김만배. 머니투데이의 법조팀장을 했던 김만배. 그자가 천화동인 화천대유의 대표이사고, 김만배의 가족들이 줄줄이 이 천화동인 화천대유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에 다 대표이사로 등록이 돼 있어요. 이자들이 일억 원의 주식을 사가지고 천 몇백억 원의 배당금을 타먹어. 자, 경찰분들 여기 계셔야 될 게 아니라 이자들을 잡으러 가야 된다니까. 자, 그러면은 이번에 국회에 들어간, 민주당의 국회에 들어간 변호사들이 있어요. 이 대장동 백현동에서 이재명을 변호했던 그 변호사, 이 대장동 백현동의 건축 허가를 내준 부패 정치인 누굽니까? 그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 그리고 이거를, 이 분양사업을 총설계했던 자 김만배, 부패 언론인. 그리고 이거를 뒤에서 법조 비호를 해준 소위 오십억 클럽 부패 법관들, 권순일 전 대법관, 박영수 전 특검, 곽상도 전 의원, 뭐 이런 자들, 이런 자들이 오십억 클럽인데, 그러면은 부패 정치인, 부패 언론, 부패 법조계가 삼각 트라이앵글을 이뤄가지고 이 나라 역사상 최대의 부패 카르텔을 일으킨 사건이 대장동 백현동 사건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대장동 백현동에서 이재명을 변호했던 변호사들이 몇 명 있어요. 이자들이 요번에 다 국회에 들어갔어요. 이십이 대 총선 때. 이재명이 공천을 줘가지고 국회에 들어가서 또 어디로 들어갔냐? 법사위로 들어갔어요. 법사위. 그러면은 이자들이 네 명 검사를 이번에 탄핵시키겠다고 하는데 그럼 법사위로 불러들여서 조사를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뭐냐? 죄를 지은 피의자가 자기의 죄를 조사하는 검사를 불러서 역조사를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개판 아닙니까? 개판. 그리고 김영철 검사는 뭐냐? 민주당 돈봉투 사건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민주당의 전당대회를 열었는데 그때 송영길이 당대표로 당선이 돼요. 그 송영길 캠프에 있었던 윤관석이 사무총장인데 그 윤관석이 민주당의 스물한 명 국회의원들한테 수천만 원씩 돈을 뿌렸어요. 그래서 송영길이 당대표로 당선이 되는데 그 스물한 명 국회의원들 중에 누가 있냐? 김남국, 황운하. 근데 지금 검찰에서 이 스물한 명 국회의원들을 소환 조사를 하겠다고 하는데 지금 삼 차 통보가 나왔거든요. 삼 차 통보. 삼 차 통보가 날 때까지 안 가고 있어. 왜 안 가냐? 민주당이 국회를 장악하니까 야, 권력은 우리한테 있는데 니네들이 와서 잡아가려면 잡아가. 버팅기고 있단 말입니다. 일반 우리 시민들이 잘못하면은 일 차 통보에 안 나가면 어떻게 돼요? 바로 잡아가잖아요. 근데 국회의원들이 자기들이 의석을 다 차지했다고 삼 차 통보를 하는데도 버팅기고 안 나가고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의 대의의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있단 말입니다. 경찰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여기 계시면 안 돼요. 그자들 잡으러 가야 돼요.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가 붕괴되고 있는 게 안 보입니까? 자, 여기 저도 기독교인이고 여기 기독교인들 많으신데 우리 기독교는요 역사상 그 당대의 가장 큰 거악, 그 거악과 맞서 싸웠단 말입니다. 자, 천칠백 년대, 천팔백 년대 영국의 흑인 노예 상선, 그걸로 영국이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어들이니까 그 어마어마한 돈 때문에 영국이 완전히 타락해버려요. 그런데도 그 돈 맛에 들려가지고 노예 상선 무역을 포기를 못하는데 그때요 영국에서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나타납니다. 요한 웨슬레. 요한 웨슬레가 나타나서 대각성 운동을 해서 영국 사회가 뒤집어져요. 영국 국민들이 다 나와서 나의 죄를 회개했단 말입니다. 거기에 영향을 받은 몇몇 정치인들이 있는데 윌리엄 윌버포스를 비롯한 몇몇 정치인들이 목숨을 걸고 일어나요. 이 노예 무역을 우리가 끝내자 이제는. 그래서 그 노예 무역을 끝냈어요. 사십육 년 만에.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국에 복을 내리기 시작하는데 원래 그 당시 프랑스 나폴레옹 패권 시대였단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복을 내리셔서 영국이 나폴레옹 군대를 다 이기게 해서요. 그리고 나서 영국의 황금시대, 대영 제국 시대가 열린다 이 말입니다. 물론 그 이후에 또 영국이 타락하는데 어쨌든 우리 기독교인은 이 당대의 악과 싸워야 된단 말입니다. 첫 번째 부정선거, 그리고 두 번째 저 북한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 노예살이하는 우리 북한 동포들을 우리 손으로 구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청년들, 저를 비롯한 우리 청년들, 우리가 지난달 게으르고 음란하게 살았던 삶을 정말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회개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과 용기와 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자, 한영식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